잠언 십육 장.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부터 나오느니라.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깨끗하여도 여호와는 심령을 감찰하시느니라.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여호와께서 온갖 것을 그 쓰임에 적당하게 지으셨나니 악인도 악한 날에 적당하게 하셨느니라. 무릇 마음이 교만한 자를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니 피차 손을 잡을지라도 벌을 면하지 못하리라. 인자와 진리로 인하여 죄악이 속하게 되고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말미암아 악에서 떠나게 되느니라. 사람의 행위가 여호와를 기쁘시게 하면 그 사람의 원수라도 그와 더불어 화목하게 하시느니라. 적은 소득이 공의를 겸하면 많은 소득이 불의를 겸한 것보다 나으니라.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왕의 입술에 있은즉 재판할 때에 그의 입이 그르치지 아니하리라. 공평한 저울과 접시 저울은 여호와의 것이요 주머니 속의 저울추도 다 그가 지으신 것이니라. 악을 행하는 것은 왕들이 미워할 바니 이는 그 보좌가 공의로 말미암아 굳게 섬이니라. 의로운 입술은 왕들이 기뻐하는 것이요 정직하게 말하는 자는 그들의 사랑을 입느니라. 왕의 진노는 죽음의 사자들과 같아도 지혜로운 사람은 그것을 쉬게 하리라. 왕의 희색은 생명을 뜻하나니 그의 은택이 늦은 비를 내리는 구름과 같으니라. 지혜를 얻는 것이 금을 얻는 것보다 얼마나 나은고 명철을 얻는 것이 은을 얻는 것보다 더욱 나으니라. 악을 떠나는 것은 정직한 사람의 대로이니 자기의 길을 지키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보존하느니라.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이니라. 겸손한 자와 함께하여 마음을 낮추는 것이 교만한 자와 함께하여 탈취물을 나누는 것보다 나으니라. 삼가 말씀에 주의하는 자는 좋은 것을 얻나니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마음이 지혜로운 자는 명철하다 일컬음을 받고 입이 선한 자는 남의 학식을 더하게 하느니라. 명철한 자에게는 그 명철이 생명의 샘이 되거니와 미련한 자에게는 그 미련한 것이 징계가 되느니라. 지혜로운 자의 마음은 그의 입을 슬기롭게 하고 또 그의 입술에 지식을 더하느니라. 선한 말은 꿀송이 같아서 마음에 달고 뼈에 양약이 되느니라. 어떤 길은 사람이 보기에 바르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니라. 고되게 일하는 자는 식욕으로 말미암아 애쓰나니 이는 그의 입이 자기를 독촉함이니라. 불량한 자는 악을 꾀하나니 그 입술에는 맹렬한 불 같은 것이 있느니라. 패역한 자는 다툼을 일으키고 말쟁이는 친한 벗을 이간하느니라. 강포한 사람은 그 이웃을 꾀어 좋지 아니한 길로 인도하느니라. 눈짓을 하는 자는 패역한 일을 도모하며 입술을 닫는 자는 악한 일을 이루느니라. 백발은 영화의 면류관이라 공의로운 길에서 얻으리라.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나으니라. 제비는 사람이 뽑으나 모든 일을 작정하기는 여호와께 있느니라. 아멘.
예, 오늘 사 절에 보시면요, 여호와께서 온갖 것을 그 쓰임에 적당하게 만드셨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어, 제가 약간의 그 여유를 가지고 눈, 마음과 눈을 약간 쉬어주고 싶을 때, 어, 자주 시청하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산야초 동의보감이라는 프로그램입니다. 어, 이 프로를 보면요, 세상에 약초 아닌 것이 없어요. 우리가 그냥 잡초라고 생각했던 것들도 그 성분을 보면 그 성분 속에 암의 특효약이라든지 뭐 특별한 질환에 호전을 보이는 약들이 많다는 것을 어, 알게 됩니다. 우리가 아직 몰라서 그렇고 아직 인간들이 찾아내지 못해서 그렇지 하나님은 세상 모든 것을 그 쓰임에 적당하게 만드신 것이 분명합니다. 일반적으로 모기가 많은 질병을 옮겨서 여름에 주의해야 하지만 만약에 이 지구상에 모기가 다 사라진다면 모기가 지구상에 약 이천오백 종 정도 있다고 합니다. 이천오백 종류의 모기가 있는 거예요. 근데 그 모기가 만약에 이 세상에서 다 사라지면, 순식간에 사라지면 생명, 그 생태계의 균형이 깨져서 예상치 못했던 어려움이 닥치게 된다고 합니다.
모기마저도 쓰일 만한 곳이 있어서 하나님이 만드신 것을 인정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모기도 이런데 하물며 저와 여러분은 어떻겠습니까? 하나님이 반드시 쓰실 만한 곳이 있어서 저와 여러분을 창조하셨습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에 말씀하시죠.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입술을 벌려 찬송하는 것만이 아니라 <coughs> 죄송합니다. 입술을 벌려 찬송하는 것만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을 자랑하고 증거하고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세워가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하는 것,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을 찬송하는 일이고 바로 그 일을 위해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창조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보내신 사명의 현장에서, 가정에서, 직장에서, 가족들에게, 이웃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증거하고 여호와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을 찬송하는 방법입니다. 바로 그 일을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신 것이고 그 하나님을 찬양할 사람을 향해서 보기에 심히 좋았다 말씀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좋아하시도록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성실하게 감당하는, 그리하여 나를 통해서 복음이 증거되어지고 나를 통해 하나님의 교회가 든든히 세워져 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창조하시고 심히 좋아하셨던 여호와 하나님, 하나님의 그 좋아하심이 오늘도 나의 삶에 계속되어질 수 있도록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명을 계속해서 감당하게 하시고 천하 만물에 분명히 보이신 하나님의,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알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